자, 첫 번째는 이제 인터페이스하고 구현 클래스였어요. 자, 그 다음에 shape라는 인터페이스 만들고 그것을 구현한 라인 클래스, 서클 클래스 만든 다음에 실제 그 인터페이스에 대한 타입으로 변수를 정의를 하고 실제 여기 있는 추상, 음, 추상 method를 어, 그러고 나서 실제 여기 있는 구현 클래스를 객체 만들어서 집어넣은 다음에 인터페이스에 있는 이 추상 method를 호출을 하면, 호출하면 실제 어, 거기에 할당되어 있는 그 원래 구현된 객체에 있는 어, method가 실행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자, 그러면 어, 이거 한번 프로그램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봅시다. 그럼 먼저 지금 shape라고 하는 인터페이스를 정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추상 method draw라고 하는 음, 추상 method만 정의를 했고, 자, 그 다음에 라인, 그 다음에 서클이라고 하는 음, 지금 구현 클래스들을 만들어낸 거죠. 자, 근데 여기 보면 실제 이 인터페이스에 대한 구현 클래스를 만들어냈는데 뭐 다른 건 안 했고 이 추상 method에 대해서 라인인 경우에는 뭐 직선을 그립니다 라고 이제 이거 하나만 들어가 있고, 서클인 경우에는 원을 그립니다 라고 하는 간단한 이렇게 코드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실행하기 위한 어, 실행하기 위한 부분을 보면 음, 잠깐만요. 자, 그냥 이렇게 할게요. 어. 자, 그럼 실행을 한번 해보면 여기다 지금 shape라고 하는 인터페이스 인터페이스 변수를 하나 타입으로 선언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지금 서클 객체를 new해서 집어넣었죠. 어, 그리고 인터페이스 shape에 있는 추상 method draw를 호출을 했어요. 자, 그런데 어, 그러 자, 그럼 실행을 한번 해봅시다. 어. 자, 실행을 딱 한번 하면 자, 실행을 했더니 이번에 어, shape 점 draw라고 해서 마치 인터페이스 shape라는 인터페이스에 있는 추상 method가 어, 실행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어, 거기에 들어가 있는 서클 객체에 있는 원을 그립니다라는 어, method가 실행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어, shape 인터페이스 변수에다가 라인 객체를 집어넣어서 놓고 똑같이 인터페이스에 있는 추상 method를 호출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라인 객체를 넣었기 때문에 라인 클래스에서 정의되어 있는 draw라고 하는 method가 실행돼서 직선을 그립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결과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